고베이스볼 스타디움에서의 와이스, 홈런 위험과 반등의 기회. 시리즈에서 다섯 개의 홈런을 허용한 투수와 칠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이 실점한 투수. 이 두 모습은 모두 라이언 와이스의 올 시즌 기록이다. 한화이글스의 외국인 투수 와이스, 이십구 세, 는 십육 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KBO 리그 정규 시즌 경기에서 팀의 위닝 시리즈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홈런 공장으로 알려진 이 구장에서 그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시즌 초반, 기대에 못 미친 성적. 와이스의 올 시즌 기록은 아직 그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 사 경기에 등판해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영을 기록했다. 이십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는 동안 열 개의 사사구를 허용했는데 이는 다소 높은 수치다. 그의 가장 큰 약점은 홈런 허용이었다. 삼월 이십구일 기아 타이거즈전에서는 오 이닝 동안 여섯 개의 안타, 그중 두 개가 홈런와 세 개의 볼넷을 허용하며 사 실점했다. 사월 사일 삼성 라이온즈전에서도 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일곱 개의 안타, 두 개의 홈런 포함, 와 네 개의 볼넷, 한 개의 사구로 오 실점했다. 호투 속에서도 따라다니는 홈런 악몽. 흥미로운 점은 와이스가 좋은 컨디션을 보인 날에도 홈런에서 자유롭지 못했다는 것이다. 사월 십일 두산전에서 그는 칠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네 개의 안타만 허용하고 볼넷 없이 일곱 명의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이 실점으로 시즌 첫 승리를 거뒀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도 홈런은 그를 괴롭혔다. 칠 회까지 두 개의 안타만 허용하며 무실점으로 던지던 와이스는 팔 회 안타와 투런 홈런으로 흔들렸고 결국 이닝을 완료하지 못하고 마운드에서 물러났다. 구 위에 의존한 승리 전략. 물론 십일 경기처럼 홈런을 허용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좋은 투구를 한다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 당시 와이스는 직구와 스위퍼 두 구종에 집중하여 구 위로 두산 타선을 제압했다. 경기 후 그는 야구는 정말 어려운 스포츠다. 지난 두 경기의 부진 때문에 변화를 주려고 한 것은 아니다. 오히려 일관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고 말했다. 또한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 직구와 스위퍼의 비중을 높였고 그것이 효과적이었다. 며 팀이 나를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지난 두 경기에서 팀에 실망을 안겼기 때문에 오늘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고 설명했다. 홈런 공장에서의 도전. 흥미롭게도 와이스가 십육 일 등판하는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는 KBO 리그에서 홈런이 가장 많이 나오는 구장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외야 담장까지의 거리가 상대적으로 짧고 담장 높이도 낮아 잠실구장에서라면 평범한 외야 플라이가 될 타구가 이 구장에서는 홈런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다. 이는 홈런의 취약점을 보이고 있는 와이스에게 큰 도전이 될 수 있다. 에스에스지의 약화된 타선, 기회가 될까? 다행히 와이스에게는 에스에스지의 현재 상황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에스에스지의 핵심 홈런 타자인 최정과 기예르모 에레디아가 모두 부상으로 일 군 로스터에서 빠져있기 때문이다.
시범경기 초반 햄스트링 부상을 입은 최정은 여전히 복귀 일정이 불확실하다. 사월 십오일에 트레이닝 파트에서 재검진을 받았지만 여전히 통증이 해소되지 않았다. 이숭용 감독도 언제, 어떻게 복귀할지 예측하기 어렵다 고 언급했다. 에레디아 역시 현재 팀에서 자리를 비우고 있다. 그는 오른쪽 허벅지에 발생한 표피낭종 때문에 고전하고 있다. 사월 육일에 발생한 낭종은 항생제와 주사 치료에도 불구하고 개선되지 않고 악화되었다. 결국 사월 십일 수술을 받았으나 예상보다 상태가 심각해 추가적인 회복 기간이 필요하게 되었다. 구단은 사월 십일일 그를 열흘 동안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시켰다. 이숭용 감독은 오늘 십오일 상태를 점검해보겠다. 고름을 제거한 후라 상태를 지켜봐야 한다. 고 말했다. 에스에스지 타선의 핵심 부재. 최정과 에레디아의 에스에스지 타선 내 중요성은 절대적이다. 최정은 지난 시즌 서른일곱 개의 홈런으로 팀 내 일 위, 에레디아는 스물한 개로 팀 내 삼 위를 기록했다. 한유섬이 스물네 개로 이 위를 차지했지만 그의 낮은 타율 영 점 이사오를 고려하면 실질적으로 투수들에게 더 큰 위협이 되었던 것은 에레디아였다. 에레디아는 지난 삼월 시범 경기에서도 와이스를 상대로 두 개의 이 루타를 기록한 바 있어 와이스에게는 까다로운 상대였다. 이 두 핵심 타자가 빠진 에스에스지는 타선의 화력이 크게 약화되어 현재 팀 타율 영 점 이삼일, 구 위, 홈런 여덟 개, 공동 팔 위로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한화의 약한 타격감도 우려. 물론 한화의 상황도 낙관적이지만은 않다. 한화는 팀 타율 영 점 이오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 홈런도 열 개로 에스에스지보다 겨우 한 계단 위에 있을 뿐이다. 사월 십오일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이에서 영으로 승리했지만 적시타가 단 한 개도 없었다는 점은 우려스럽다. 지난주 두산 베어스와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불을 뿜던 타선이 인천에서는 차갑게 식어버린 모습이다. 김광현이라는 또 다른 장벽. 와이스의 상대 투수인 에스에스지의 김광현 역시 한화 타선에게는 큰 장애물이다. 지난해 다소 부진했던 김광현은 올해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영팔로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다. 여덟 개의 볼넷을 허용하는 동안 스물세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으며 허용한 홈런은 단 일 개뿐이다. 사월 십오일과 같은 타격감이라면 한화는 와이스가 승리할 수 있을 만큼의 득점을 올리기 어려울 수 있다. 와이스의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시점. 와이스는 이제 홈런 위험이 높은 구장에서 약화된 상대 타선을 상대로 어떤 전략을 펼칠지 주목된다. 그의 최근 성향을 고려하면 직구와 스위퍼 위주의 투구로 구위를 바탕으로 한 압도적인 피칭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의 특성상 장타를 주의해야 하므로 코너워크에 더 신경을 쓰고 낮은 코스 위주로 승부할 필요가 있다. 반등을 위한 중요한 경기. 이번 경기는 와이스에게 시즌 초반의 부진을 완전히 털어내고 에이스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기회다.
에스에스지의 약화된 타선을 상대로 성공적인 투구를 펼친다면 그는 자신감을 회복하고 팀의 주중 삼 연전 위닝 시리즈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반면 홈런 공장에서 또 다시 장타에 고전한다면 그의 시즌 초반 어려움은 계속될 수 있다. KBO 투수들의 홈런 대처법. KBO 리그에서 외국인 투수들이 홈런에 적응하는 과정은 항상 흥미로운 주제였다. 특히 메이저리그나 다른 리그에서 온 투수들은 케이비오의 작은 구장 크기와 타자 친화적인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많다. 와이스도 이러한 적응 과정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반적으로 케이비오에서 성공한 외국인 투수들은 초반에 홈런을 많이 허용하더라도 점차 한국 야구의 특성에 맞춰 투구 패턴을 조정한다. 낮은 코스와 코너워크에 집중하고 때로는 직구 구속을 약간 줄이더라도 제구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변화를 주는 경우가 많다. 와이스도 이러한 조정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외국인 투수의 성공 요건. 케이비오에서 외국인 투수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홈런을 완전히 피하기보다는 관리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즉, 홈런을 허용하더라도 주자가 없을 때 솔로 홈런으로 제한하고 위기 상황에서는 컨택을 유도하면서 병살타나 뜬공으로 이닝을 마무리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와이스가 십 일 두산전에서 보여준 것처럼 높은 탈삼진율과 낮은 볼넷 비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다. 한화의 외국인 투수 역사와 와이스. 한화는 그동안 외국인 투수 영입에서 다양한 결과를 경험했다. 최근에는 장원준과 같은 국내 투수 영입으로 마운드 강화에 집중했으나 여전히 외국인 투수의 성공 여부가 팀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친다. 와이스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한화는 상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다.